자, 이제 이 가로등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이 가로등에 바로 들어가기 전에 얘부터 한번 만들면서 원리를 좀 봐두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우리가 이런 오너먼트, 장식 같은 거를 만들 때 원래 많이 쓰는 방법은 요걸 많이 씁니다. 플랜을 갖고 와서 Alt X를 줘서 투명을 해놓고 Editable Poly 점으로 위치 등을 맞추고, 자, 2번 누르고 선 들어와 Shift 누르고 클릭하고 움직이면 이렇게 뽑혀 나옵니다. 다만 이거는 원래 좀 복잡한 오너먼트 만들 때 쓰는 방법이에요. 이런 심플한 디자인을 할 때는 오히려 손이 더 많이 가게 됩니다. 왜냐? 이 방법을 쓰실 때에는 이렇게 와이어 정리를 꼭 해주셔야 돼요. 어떤 기준으로? 얘와 얘가, 얘와 얘가 90도에 가까워야 됩니다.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가 이렇게가. 그래서 이런 걸 신경 써줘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손이 더 많이 가요. 자, 그래서 손이 덜 가는 라인을 이 파이프의 가운데를 꿰듯이 많이 구부러지는 만큼 점도 많아지긴 하겠죠. 다만 이걸 하실 때 너무 선을 많이 주진 마세요. 자, 이렇게 라인을 하고 수정자 모드 들어가 여기 보시면 렌더링이라는 게 접해 있을 겁니다. 얘를 펼쳐주시고 위쪽에 있는 두 개를 체크하고, 자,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면은 얘가 원통, 얘가 사각형. 원통에서 두께와 12각형으로 할 건지 팔각형으로 할 건지 몇 각형으로 할 건지 선택이 가능하고요. 삼각형 등으로 한 다음 앵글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파이프로 뽑을 땐 흔히 팔각형이나 육각형 정도 사용을 하고요. 다만 지금 이미지상에 보이는 건 사각이니 사각형으로 하고 가로, 세로, 앵글 이런 것들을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. 기본적으로 정사각형으로 만든 뒤에 돌아와서 Editable Poly 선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한 바퀴 돕니다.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한 바퀴 돌죠? 이렇게 잡고 얘를 스케일을 이렇게 조정해서 굵기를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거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가장 안쪽에 있는 이 삼각형을 잡아야 된다라는 것. 다른 곳을 잡으면 한쪽으로만 바뀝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주의하시고, 마지막으로 이 앞부분, 맨 앞부분의 경우는 선을 더블 클릭한다고 해서 한 바퀴 돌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서 클릭 드래그해서 잡아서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여기까지가 이 파이프 만드는 방법입니다. 얘네들 다 크기 조절해야겠죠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맨 처음 렌더링에서 수치 줄 때 얼추 두께를 맞춰서 오는 게 요령이라면 요령입니다.